자, 안녕하세요. 자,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네 번째. 자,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뭐 할까요? 오늘은 사, 사분면에서의 에서의 삼각함수의 부호에 대해서 부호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 전에 우리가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복습. 자, 복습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삼각함수의 정의를 배웠죠. 자, sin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봐 라고 하면 이제 뭐라고 할게요? 빗변분의 높이요, 밑변이요 이런 얘기하면 아직도 중학생입니다. 그쵸? 자, 이제 반지름 R분의 Y의 좌표입니다. 반지름 R분의 X의 좌표고요. 아, X의 좌표분의 Y의 좌표입니다. 결국은 음, 탄젠트라는 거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네요. X분의 Y입니다. 아, 얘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입니다. 이렇게도 벌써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문제 하나 풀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분의 파이하고 세타가 파이 사이에 있다고 합시다. 아, 이 사분면에 있는 각이네요. 자, 그랬을 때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고 주어졌을 때 아, 사인 세타와 아, 탄젠트 세타를 한번 구해봐. 이렇게 나와요. 그쵸? 아, 내가 알고 있는 내용 한번 체크해 볼까요? 자, 얘는 반지름 R분의 X의 좌표야. 근데 반지름 R이라는 건 내가 음수로 놓을 수 없으니까 아, R은 삼이 될 테고 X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인가 보다 를 여러분이 캐치하시는 거죠. 그래서 반지름 우리 R인 원을 그리시는 겁니다. 이렇게 그려봅시다. 자, 네. 반지름이 얼마인? 삼인. 삼. 그랬을 때 X의 좌표가 얼마냐? 마이너스 이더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랬을 때 이만큼 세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다 나왔습니다. 빗변이 삼이고요. 그럼 여러분이 뭘 구할 수 있습니까? 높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피타고라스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얘는 루트에 삼의 제곱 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될 테고요. 아, 루트 오네. 아, 높이가 루트 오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 점의 좌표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이 루트 오야. 점 알고 있죠? 우리 반지름 알고, 알고 있네요. 그쵸? 사인 세타는 반지름 R분의 Y의 좌표야. 탄젠트 세타는 X의 좌표분의 y의 좌표야. 그래서 정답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r분의 삼분의 y의 좌표네 루트 오네. 이렇게 여러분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탄젠트 마찬가지겠죠. X의 좌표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그렇죠? Y의 좌표야 루트 오네. 이렇게 여러분이 체크하실 수 있다. 이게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삼각함수의 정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오늘 이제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합시다. 자, 사사분면에서의 삼각함수의 부호입니다. 아, 이 내용은요, 뭐 지금 어디에 적용할지 정확하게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일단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내용이. 어떤 내용 알고 있으면 됩니까? 정의만 잘 알고 있으면 되네. 사인 세타는 반지름 r분의 y의 좌표야. 그리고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 r분의 x의 좌표고요. 탄젠트 세타는 우리 x의 좌표분의 y의 좌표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사사분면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체크해 보시면요. 자, 자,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만약에 세타가 여기에 있다. 세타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이 동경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일단은 여러분은 항상 알고 있는 거는 R은 영보다 클 거야. 반지름이니까요. 그쵸? 자, 그렇다고 하면 일사분면에 있는 모든 점으로 나타내어 있는 동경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이 점에 엑스 원, 와이 원이라는 어떤 좌표들을 다 가지고 있겠지만 x의 좌표와 y 좌표는 다 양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sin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다 어떻습니까? 다 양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볼까요? 자, 얘는요, 보니까 아, 얘는 x의 값은 영보다 작고요, y 값은 영보다 큰 부분을 우리가 이사분면이라고 하잖아요. R 값은 당연히 영보다 크다니까요. 그러니까 sin 세타 어떻게 됩니까? sin 세타는 반지름 r분의 y의 좌표니까 양수가 돼요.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반지름 r분의 x의 좌표니까요. x의 좌표, x의 좌표 음수였죠. 영보다 작을 거야. 탄젠트 세타 어떻게 됩니까? x의 좌표분의 y의 좌표인데 x가 음수, y가 양수, 서로 부호가 다르죠? 영보다 작을 거야. 일 사분면은 다 양수네요. 이 사분면은 뭐만 양수입니까? 사인만 양수야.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삼 사분면은요, x가 영보다 작아, y도 영보다 작네, r 값은 영보다 커. 사 사분면은요, x는 영보다 커, y는 영보다 작아, r 값은 영보다 클 거야. 자, sin 세타, sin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생각해 봅시다. 자, r분의 y의 좌표인데 y의 좌표 영보다 작네요.
코사인 세타 r분의 x의 좌표인데 x의 좌표가 영보다 작습니다. 탄젠트 세타, 아 얘는 x의 좌표분의 y의 좌표인데 x, y가 둘 다 부호가 같죠, 음수로서. 이거 당연히 얘는 양수가 될 거야. 아하, 삼, 사분면에서 뭐만, 탄젠트만 양수가 되겠구나. 그쵸? 자, 사, 사분면 볼까요? 사, 사분면 사인 세타는 우리 r분의 r분의 y의 좌표야. y의 값이 근데 영보다 작으니까요. 얘 좀 영보다 작겠네요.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의 좌표인데 r도 양수고요. x도 양수예요. 영보다 크네. 탄젠트 세타는요? 탄젠트 세타는 우리 x하고 y 부호 바뀌었으니까 다르니까 영보다 작겠죠. 그럼 사, 사분면에서 뭐만? 코사인만 양수가 되겠다. 아, 일, 사분면은 사인, 코사인, 탄젠트 다 양수. 이, 사분면 사인만, 삼, 사분 탄젠트, 사, 사분면 코사인만 양수더라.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아, 일, 사분면은 모두가 다 양수야. 이, 사분면은 아, 사인만 양수네. 삼, 사분면은 탄젠트만 양수야. 사, 사분면은 코사인만 양수야. 그래서 선생님이 어렸을 때는 얼싸안고 이렇게 해서 외웠어요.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에서 삼각함수의 부호가 되겠죠. 양수인 것만 찾은 겁니다. 아니면 요즘 들어서는 어, all 산타 크로스, 산타 크로스 이렇게 여러분 얘기하죠. all 스타 크래프트 이렇게도 얘기하기도 하죠. 그죠? 자, 근데 이것만 보고 웃고만 있으면 안 됩니다. 얘가 뭐야? 아, 사사분면에서 삼각함수의 부호를 내가 체크한 거야. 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또 생각을 해봅시다. 자, 사사분면에서의 삼각함수 부호는 그럼 내가 어, 어떤 내용 가지고 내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시를 들어서 파이부터 세타의 값이 아, 이분의 삼 파이 사이에 있다고 합시다. 그랬을 때 탄젠트 세타라는 게 만약 십이분의 오야. 자, 이랬을 때 우리 사인 값과 코사인 값 구해봐. 이 정의는. 자, 그러면 일단 원 하나 그려봅시다. 네, 원 하나 그려보시고요.
자, X축, Y축. 자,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 아하, 얘가 이쪽에 이렇게 있겠구나. 이만큼 세타에 대한 내용이네. 삼, 사분면에. 근데 탄젠트 세타의 값은 우리 x의 좌표분의 y의 좌표라고 했으니까 어, x가 십이고 y가 오겠구나. 근데 삼, 사분면이니까 둘 다 음수가 되겠다. 얘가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오더라. 그치? 그래서 여러분이 체크할 수 있는 게, 아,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 아, 여기가 마이너스 오네? 그러면 빗변 얼마입니까? 빗변 십삼이네. 피타고라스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sin 세타는, sin 세타는 어떻게 빗변분의 우리 십삼분의 y의 좌표다. 마이너스 오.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세타는 어떻게 할 거야? 아, 탄젠트 세타는 얘 x의 좌표분의 마이너스 십이분의 마이너스 오야. 십이분의 오야. 이렇게 여러분이 체크하실 수가 있겠다. 그죠? 아, 어, 그죠? 탄젠트를 왜 구했죠? 근데 십이분의 오 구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였죠? 코사인 세타죠? 코사인 세타 r분의 우리 x의 좌표다. 마이너스 십이더라. 그치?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방금 전에 배웠던 사사분면의 어떤 부호를 알고 있다고 하면 이렇게 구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 탄젠트 세타가 x의 좌표분의 y의 좌표네. 음, x가 십이고 y가 오야. 이런 직각삼각형 만드시면 아, r값은 십삼이 되겠네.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그대로 저, 합니다. 사인 세타. 아, 우리 r분의 오야. 높이에. 그치? 그리고 코사인 세타. 아, 얘는 어, r분의 y의 좌표야. 근데 여기서 다 끝난 게 아니죠. 그쵸? 왜? 삼, 사분면인가? 삼, 사분면 뭐가 양수입니까? 탄젠트만 양수고 나머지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십니다. 그래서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십삼분의 오. 아까 우리가 구했던 거 어, 마이너스 십삼분의 오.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이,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이. 이렇게 여러분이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어제 배웠던 내용 가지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 오늘 배운 삼각함수의 부호를 가지고도 여러분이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값을 얻어낼 수 있다. 이게 오늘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삼각함수의 정의와 우리 사사분면에서 삼각함수의 부호에 대해서 여러분 생각해 봤습니다. 자, 우리 수학을 공부하다 보면 많은 친구들이 포기하는 단원이 생겨납니다. 그 대표적인 단원이 삼각함수 단원입니다. 왜냐하면 삼각함수 단원은 수학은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암기할 게 너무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 포기하게 돼버리는 거죠. 자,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이 암기하지 않아도 저절로 여러분이 익히실 수 있습니다. 특히 재수생, 반수생, 삼각함수를 처음 접하는 친구들 잘 따라오시면 굉장히 쉽게 삼각함수의 문제를 수월하게 푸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내용이 다 끝나면 뭐 수능 특강이라던가 기출문제에 해당 문제를 우리가 풀면서 적용을 시켜볼 겁니다. 그때까지 잘 들어주세요. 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